공감과 감성지능 연결과 협업 촉진. 공감과 감성지능은 변혁적 리더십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자질은 조직 내에서 연결과 협업을 촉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장에서 우리는 리더십에서 공감과 감성, 지능의 중요성을 탐구하고 이러한 자질을 보유한 리더의 이점을 강조할 것입니다. 공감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유하는 능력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자신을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는 것이 포함됩니다. 공감하는 리더는 팀원의 감정, 필요, 과제를 깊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적극적으로 듣고 진정한 관심을 보이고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인정합니다. 리더는 공감을 보여줌으로써 직원들이 가치 있고 이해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는 지원적이고 포용적인 환경을 조성합니다. 반면 감성지능은 자신의 감정을 효과적으로 인식하고 이해하고 관리하는 능력을 말한다. 감성지능이 높은 리더는 자기 인식이 뛰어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인식하고 이해하는 데 능숙합니다. 이를 통해 그들은 세심하게 대인관계를 탐색하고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강력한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조직 내 연결과 협업을 촉진하는 데 있어 공감과 감성지능의 역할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리더가 공감을 나타내면 개인이 자신의 생각, 우려사항, 의견을 편안하게 표현하는 심리적 안정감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방성은 팀 구성원 간의 대화를 촉진하고 협업을 장려하여 창의성, 혁신 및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더욱이 공감력이 있고 감정적으로 지능적인 리더는 조직 내의 다양한 계층에 걸쳐 강력한 관계를 구축하는 데 탁월합니다. 그들은 다양한 관점을 중요하게 여기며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구합니다. 다양한 관점을 고려함으로써 팀이나 조직 전체에 이익이 되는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공감력이 있고 감성지능이 뛰어난 리더가 이끄는 조직은 직원 만족도와 참여도가 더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직원들은 리더가 자신의 행복에 진심으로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때 최고의 업무에 기여하려는 동기를 느낍니다. 결과적으로 생산성, 유지율 및 전반적인 조직 성공이 향상됩니다. 요약하면 조직 내에서 연결과 협업을 육성하려는 리더에게는 공감과 감성지능을 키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자질을 통해 리더는 개인이 가치 있고 이해받는다고 느낄 수 있는 지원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열린 대화를 장려하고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며 팀원의 복지를 우선시함으로써 공감력이 있고 감성지능이 뛰어난 리더는 긍정적인 변화를 위해 조직 내에서 집단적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공감 및 감성지능과 관련된 주요 이론 및 모델 중 하나는 데니얼 골르먼의 감성지능 프레임워크입니다. 골르먼은 효과적인 리더십의 필수적인 감성지능의 5가지 측면, 즉 자기인식, 자기관리, 사회적 인식, 관계관리 및 공감을 식별했습니다. 자기인식에는 자신의 감정, 강점, 약점 및 가치를 인식하고 이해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이를 통해 리더는 자신의 감정이 자신의 행동과 의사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리더는 그들의 감정을 인식함으로써 다양한 상황에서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그들을 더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기관리란 자신의 감정, 충동, 행동을 통제하고 조절하는 능력을 말한다. 감성지능이 뛰어난 리더는 압박감이 크거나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함과 침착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행동을 다양한 상황에 효과적으로 적응시키고 역경에 직면했을 때 회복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사회적 인식은 타인의 감정, 필요, 관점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을 포함합니다. 여기에는 적극적인 경청, 비언어적 신호 관찰, 타인에 대한 진정한 관심 표현과 같은 기술이 포함됩니다. 사회적 인식이 높은 리더는 팀 내 역동성에 더 잘 적응하고 대인 관계를 효과적으로 탐색할 수 있습니다. 관계 관리는 다른 사람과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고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여기에는 효과적인 의사소통, 갈등 해결 기술, 다른 사람에게 영감을 주고 영향을 미치는 능력이 포함됩니다. 감성지능이 뛰어난 리더는 신뢰 구축, 협업 촉진, 지원적인 업무 환경 조성에 탁월합니다. 또한 공감과 감성지능의 이면에 있는 신경과학을 이해하면 리더십에서의 중요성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공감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친사회적 행동을 촉진하며 강력한 사회적 관계를 구축하는 것과 관련된 뇌 영역을 활성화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신경 경로는 공감 반응의 연습과 의도적인 배양을 통해 강화될 수 있습니다. 공감 및 감성지능과 관련된 이러한 이론과 개념을 탐구함으로써 리더는 변혁적 리더십의 중요한 측면에 대한 포괄적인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개발하면 리더가 조직 내에서 연결과 협업을 촉진하는 동시에 팀 역동성과 조직 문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 및 사례 연구. 마이너스 역사를 통틀어 리더십 스타일에서 공감과 감성지능을 모범으로 보여준 영감을 주는 수많은 리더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리더들은 공감의 힘과 공감이 조직, 문화 및 팀 역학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수용하기 위한 역할 모델의 역할을 합니다. 마이너스 그러한 지도자 중 한 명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 재임 기간 동안 놀라운 공감력과 감성지능을 보여준 넬슨 만델라입니다. 수년간의 부당한 투옥과 깊은 개인적 고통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만델라는 다른 사람들의 고통에 대한 깊은 이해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공감적 접근 방식을 통해 그는 아파르트헤이트로 분열된 국가에서 화해, 단결, 협력을 촉진할 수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예는 제너럴 모터즈의 CEO인 메리 바러입니다. 바러의 리더십 스타일은 직원의 관점과 요구사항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인식하고 공감과 감성지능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직원의 복지에 대한 그녀의 진정한 관심은 신뢰, 충성도, 그리고 혁신과 협업을 촉진하는 긍정적인 작업 환경을 조성합니다. 마이너스 이러한 영감을 주는 사례와 함께 다양한 사례 연구는 공감과 감성지능이 팀 역학과 조직 문화에 어떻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서 실시한 연구에서는 관리자를 위한 공감 교육을 실시한 다국적 기업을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관리자와 팀 간의 정서적 연결이 강화되어 직원 몰입도, 생산성 및 전반적인 직무 만족도가 크게 향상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이너스 또 다른 사례 연구에서는 의료기관이 조직의 모든 수준에서 공감과 감성지능을 수용했습니다. 이를 통해 환자 치료 결과가 개선되고 직원 사기가 높아지며 직원의 피로도가 감소했습니다. 조직의 리더들은 환자 및 직원 모두와 강력한 관계를 구축하고 동정심, 이해 및 협력의 문화를 조성하는 것을 우선시했습니다. 마이너스 또한 공감력이 있고 감성지능이 뛰어난 리더는 이러한 자질을 활용하여 팀에 신뢰를 주고 동기를 부여함으로써 어려운 상황을 성공적으로 헤쳐나갔습니다. 예를 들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펩시코의 전 CEO인 인드라 누이INDRA NOYI는 해고나 축소로 인해 피해를 입은 직원들을 직접 방문하는 등 남다른 공감력을 보였다. NOYI는 이 어려운 시기에 진정한 보살핌을 보여주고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직원들의 사기와 충성심을 유지하는 동시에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가는 회사를 이끌었습니다. 이러한 실제 사례와 사례 연구는 리더십에 있어서 공감과 감성지능의 혁신적인 힘을 보여줍니다.
이들은 공감하고 감성적으로 지능적인 리더가 연결, 협업, 지원 문화를 조성하여 조직 내에서 어떻게 긍정적인 변화를 창출할 수 있는지 강조합니다. 이러한 사례와 사례 연구를 연구함으로써 우리도 공감과 감성 지능을 리더십 실천에 어떻게 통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공감과 감성지능 개발을 위한 실용적인 전략. 자기 인식을 향상시키는 것은 공감과 감성지능을 개발하는 데 중요한 단계입니다. 우리 자신의 생각, 감정, 반응을 더 잘 인식함으로써 우리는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더 잘 이해하고 그에 따라 우리의 행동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기 인식을 향상시키는 몇 가지 실용적인 팁과 기술입니다. 1. 마음챙김 실천. 현재 순간에 대한 인식을 기르기 위해 명상이나 심호흡과 같은 정기적인 마음챙김 운동에 참여하세요. 이 수련을 통해 판단 없이 자신의 생각, 감정, 신체 감각을 관찰할 수 있으며 다양한 상황을 어떻게 경험하고 반응하는지에 대한 이해가 높아집니다. 2. 과거 경험을 되돌아보세요. 과거의 상호작용과 경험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 순간에 당신의 생각, 감정, 행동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패턴이나 유발 요인을 식별할 수 있나요? 이러한 경험을 되돌아보면 자신의 감정적 반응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반복적인 패턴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공감을 강화하는 것은 변혁적 리더십 개발의 또 다른 필수 측면입니다. 공감에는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유하는 것이 포함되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 깊은 수준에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공감을 키우는 몇 가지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적극적 경청. 방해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말하는 사람에게 온전한 주의를 기울여 적극적 경청을 연습하세요. 답변을 공식화하기보다는 그들의 관점을 이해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시선을 유지하고 고개를 끄덕이고 말한 내용을 요약하는 등의 언어적, 비언어적 신호를 통해 진정한 관심과 공감을 표시하십시오. 2. 관점 취하기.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여 그 사람의 생각, 감정, 경험을 더 깊이 이해하세요. 당신이 그들의 상황에 처했다면 어떤 느낌이나 반응을 보일지 상상해 보십시오. 이 연습은 다양한 관점을 고려하고 자신의 세계관을 넓혀 공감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감성지능 기술을 개발하는 것도 효과적인 리더십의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성지능은 우리 자신과 타인과의 상호작용 모두에서 감정을 효과적으로 인식하고 관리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감성지능을 향상시키는 몇 가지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감정인식 및 라벨링. 자신의 감정에 주의를 기울이고 감정을 정확하게 식별하고 라벨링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이러한 자기인식을 통해 감정의 근본적인 원인을 이해하고 감정을 보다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2. 의사소통 스타일을 조정하십시오. 개인마다 의사소통 스타일이 다릅니다. 감성지능을 개발하려면 다른 사람의 필요에 따라 의사소통 방식을 조정해야 합니다. 언어적, 비언어적 단서에 주의를 기울이고 어조와 언어를 조정하고 의사소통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피드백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이러한 실용적인 전략을 구현함으로써 리더는 자신의 공감 능력과 감성 지능을 키워 팀 구성원과 더욱 의미 있는 관계를 맺고 조직 내 협력 문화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공감과 감성 지능을 개발하는 것은 지속적인 연습과 성찰이 필요한 지속적인 과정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리더십 역할에서 공감과 감성 지능의 배양을 방해할 수 있는 일반적인 문제로는 조직 내 편견, 갈등, 심리적 안전 부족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효과적인 협업의 장벽을 만들고 팀 구성원 간의 강력한 관계의 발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과제는 편견이 있다는 것입니다. 리더는 다른 사람과 공감하고 그들의 관점을 이해하는 능력에 영향을 미치는 무의식적인 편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편견은 오해나 배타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효과적인 의사소통과 협업에 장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편견을 극복하려면 자기인식과 자신의 가정과 신념에 도전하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리더는 편견을 극복하고 공감과 포용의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다양한 관점을 찾고 관점 수용 연습에 참여하고 다양한 관점에 적극적으로 귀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 팀 내 갈등은 공감과 감성지능의 배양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갈등이 발생하면 리더는 공감, 이해, 공정성을 바탕으로 갈등을 해결해야 합니다. 열린 의사소통, 적극적인 경청, 상호 존중을 장려함으로써 리더는 분열보다는 협력을 촉진하는 방식으로 갈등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중재나 대화 촉진과 같은 갈등 해결 전략을 사용하여 갈등을 공감적으로 해결하고 상호 이익이 되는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공감, 감성지능, 협력을 촉진하려면 심리적 안전 문화를 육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적 안전이란 개인이 판단이나 영향에 대한 두려움 없이 자신을 공개적으로 표현하고 위험을 감수하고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실수를 저지르는 것이 안전하다고 느끼는 환경을 의미합니다.
리더는 개방적인 의사소통을 장려하고 다양한 관점을 인정 및 평가하며 건설적인 피드백을 제공하고 지지적이고 포용적인 업무 환경을 장려함으로써 심리적 안정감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팀 구성원은 자신의 감정을 편안하게 표현하고 필요할 때 지원을 구하며 다른 사람들과 효과적으로 협력할 수 있습니다. 편견을 해결하고 공감을 통해 갈등을 해결하고 심리적 안전 문화를 조성함으로써 리더는 공감과 감성, 지능의 배양을 방해하는 문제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팀 구성원 간의 효과적인 협업을 촉진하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리더가 리더십 실행에서 공감과 감성 지능을 우선시하면 팀워크 강화, 혁신 및 전반적인 조직 성공을 위한 발판이 마련됩니다.